I see her rolling up, Uber black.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싼타페 풀체인지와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에 이은 올해 또 다른 대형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의 소식이 점점 더 많이 쏟아지고 있다라는 소식인데요. 우선 가장 최근 소식으로는 연말 특수를 노리기 위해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의 출시일을 앞당긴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이라고 하는데요. 어, 기존에 알고 있던 출시일도 대략 십일월 중순경인데 뭐가 앞당겨진 것인가요? 하실 겁니다. 설마 시월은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사실상 카니발은 이번 부분 변경 시 새로운 powertrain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추가한다는 건 이미 기정사실화되어 있죠. 엔진 스펙에서 이 점 오가 아닌 일 점 육 엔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하이브리드 모델의 생산 계획은 올해가 아닌 내년인 이천이십사 년 초인데요. 그러다 보니 출시일에 있어 일반 가솔린, 디젤 모델과의 격차를 크게 두지 않기 위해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의 출시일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경으로 잡고 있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최근 하이브리드 모델의 인기가 고공행진을 하면서 카니발에도 추가되는 하이브리드 모델의 판매량을 극대화하기 위해 좀 더 앞당긴 십일월 출시를 고려한 것이라 전해지고 있습니다. 다만 하이브리드 모델의 생산 일정은 기존과 변동 없이 동일하게 진행된다고 하네요. 이 말인즉슨 런칭은 좀 더 앞당겨 진행하지만 생산 출고되는 일정은 기존과 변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미리 카니발 잠재 예비 고객들이 다른 곳으로 이탈하는 것을 막고 좀 더 많은 계약자들을 확보하겠다라는 계산인 듯 싶죠. 그러다 보니 현장에서는 대리점을 방문하는 예비 고객들에게 미리 가계약부터 걸어놓으라 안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나온 소문이 카니발의 경우는 시월달 예상 납기일만 봐도 사 주에서 육 주 정도로 계약하면 한 달 아래 차량이 나오다 보니 대기 고객이 일 년 이상 기다려야 했었던 쏘렌토처럼 많지 않다라는 변수가 존재하게 되죠. 이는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의 경우는 기존 대기 계약자들의 순번을 인정해주면서 오랜 기다림에 대한 보상을 해준 케이스인데요. 하지만 카니발의 경우는 지금도 거의 즉출 개념의 출고가 진행되다 보니 순번 인정 없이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출시할 때 다시 초기화된다라는 소문이 돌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아마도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시 새롭게 추가되는 하이브리드 모델에 관한 소문이 와전돼서 그런 듯한데요.
현행 카니발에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없다 보니 부분 변경의 사전 계약을 시작할 때 하이브리드 모델에 처음 계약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초기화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말이 현재 가솔린 디젤 모델 계약 대기 고객까지 초기화된다라고 와전된 것 같은데요. 아마도 기존 가솔린 디젤 모델의 계약 대기자들은 이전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때처럼 신차로 전환할 의사를 물어보고 순번 인정을 해주는 방향이지 않을까 싶네요. 다만 가솔린 디젤 계약 고객들 중 부분 변경 하이브리드 모델로 변경 전환하는 경우에도 순번을 인정해주느냐가 관건일 텐데요. 이는 기아 내부적으로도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수요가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 유동적으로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 소식으로는 역대급 가격 인상을 예고했던 내부 문건이 있었죠. 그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냥 현행 모델을 출고하는 게 오히려 더 이득일지, 아님 그래도 각종 편의 안전사양을 대폭 향상되는 부분 변경 모델을 선택하는 게 나을지 고민들을 많이 하셨을 텐데요. 일단 역대급 가격 인상에 대한 소문은 가솔린 디젤 모델에서는 해당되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기아가 아무리 엠피브이 시장에서 카니발이 독점적 판매량을 보인다고 해도 나홀로 역대급 가격 인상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외면받을 일을 벌이지 않을 것이기 때문인데요. 앞선 싼타페와 쏘렌토와 비슷한 수준의 이백에서 삼백만 원 선 안에서 타협점을 찾을 것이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역대급 가격 인상 이야기는 아무래도 새롭게 추가되는 하이브리드 모델에 대한 가격일 텐데요. 다른 모델에서 가솔린, 디젤 모두 하이브리드 모델의 시작 가격이 최소 이백에서 최대 삼백만 원 비싸게 시작을 하죠. 아마도 이런 시작 가격 자체가 이백에서 삼백에 높은 데다 기본 가격 인상 역시 이백에서 삼백만 원 인상되다 보니 체감 가격 인상은 거의 최소 사백에서 최대 육백만 원 인상되는 느낌을 받게 되기에 이런 체감 가격의 충격을 완화시키기 위해 미리 역대급 가격 인상이라는 소스를 현장에 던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현행 카니발의 가격 범위대는 삼천백팔십만 원에서 사천사백팔십오만 원이죠. 앞선 예상 가격대라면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는 삼천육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대에 책정될 가능성이 높은 것이겠죠. 참고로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하이브리드의 가격은 삼천칠백팔십육만 원에서 사천팔백삼십일만 원입니다. 고로 일반 가솔린과 디젤 모델의 경우는 아주 걱정할 정도의 역대급 가격 인상은 아닐 것 같네요. 앞선 신차들의 가격 인상 범위와 비슷한 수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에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빌트인 캠 투, 디지털 룸미러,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십이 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 지문인식, 에르고모션 시트 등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오늘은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의 일정이 연말 특수를 고려해 조금은 앞당겨 출시될 예정이며 역대급 가격 인상의 오해는 하이브리드 모델의 가격으로 나왔다라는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